팔 번 매트 백이십 번 경기 김윤희 하도현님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도현아. 아빠 네가 할 수 있다. 발목만 잡아 넘어가겠다. 중심이 뒤로 가잖아 상대방이.
화이트 어덜트 여성부 비기너 마이너스 육십사 체급의 김가영 선수, 김가영 선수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김가영 선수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도현아, 도현아 다리 보이잖아.
괜찮아 괜찮아. 백십팔 점 일.
도현아 네가 나야지 뭘 할 수 있겠지. 나야지.
나이스 잘 뜯었다.
돌아보자. 된다. 발 자세 이상하잖아. 그런 거 하지 마.
맞네 맞네. 할 수 있다.
도현아 네가 또 떼, 떼, 손 떼.
자신 있게 되겠다.
뜯어, 뜯어. 그거 안 돼. 팔 빼. 팔 빼. 팔 빼라고. 팔 빼라. 도복 뜯어, 도복 뜯어, 도현아.
기싸움, 기싸움. 다시 시작.
손목 돌려서 뜯어, 돌려서. 돌려서 뜯어. 돌려서 뜯어, 손목. 손목을. 손목 돌려서 뜯어. 손목 돌려서 뜯어.
그렇지.
발목 안쪽으로 모아. 도현아, 돌자, 뜯다. 오른다리 들어가. 오른다리가 엉덩이 밑에 들어가. 경추 살려. 경추 살려. 경추 살려.
아니야, 오른쪽. 왼손 컨트롤 해야지.
안바 들어온다 지금. 그렇지. 털어. 털어. 상대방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태클할 수도 있어. 찍으면 안 돼. 내려 털어. 내려오면서 발목 떤다. 털어. 몸을 틀어. 그렇지. 안 걸려 그딴 거.
뜯자, 뜯자.
일 분 삼십 초 남았다 도현아. 이대로 가면 안 돼. 이대로 가면 니가 질 수 있어. 크루즈가 뜯어야 돼.
손 잡아놔야 돼, 윤희야. 왼손 잡아놔야 돼. 가드 뜯고.
가자, 가자. 안 넘어가, 다리 빼. 사이드, 다리 치워.
안내 말씀드립니다. 경기 후 귀가하시는 분들께서는 입구 앞 쓰레기통에 쓰레기를 정리 후 귀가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 번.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경기 후 귀가하시는 선수분들께서는 입구 앞 쓰레기통에 쓰레기를 정리 후 귀가하시길 바랍니다.
도나 시간 얼마 안 남았어.
화이트 남성 비기너 마이너스 팔십팔 점 삼 체급의 권기범
사십 초. 사십 초.
권기범 선수, 하재성 선수, 김상직 선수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권기범 선수, 하재성 선수, 김상직 선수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경추를 살려야 돼. 경추를 살려야지, 도현아. 이십 초.
노기 화이트 남성부 앱솔루트 임한희 선수, 임한희 선수 시상대 앞 매트 팔 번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패스! 무조건 패스! 십 초 남았어. 들어가지 마.
화이트 남성 비기너 마이너스 팔십팔 점 삼 체급의 김상직 선수, 김상직 선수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김상직 선수 지금 바로 시상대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화이트 남성 비기너 마이너스 팔십팔 점 삼 체급의 김상직 선수, 김상직 선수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몇 경기 남았나요? 이제 이거 결승만 남았고요. 고등부 비기너는 그 노기가 한 다섯, 일곱 개?
이게 옆에랑 나눠서 가면 금방 가죠?
네네.
여섯 일곱 개? 아, 나눠서 하는 거야?
노기 블루 남성부 앱솔 강동혁 선수, 강동혁 선수 사 번 매트로 와주세요.
아, 너무 힘들다. 그냥 여기로 올 거 그랬어. 저기는 김범준 강사님이 그냥 혼자 보신다 그래가지고.
아, 그래요? 장지성님, 네, 이쪽에 대기해 주시고요. 고재민님, 네. 고재민님, 요거 발에 하나만 차주세요. 오, 이쪽에 오시고 장지성님이 저쪽으로.
매트 십 번 스태프님, 매트 십 번 스태프님, 매트 십 번 포인트 스태프님 시상대 앞으로 와주세요. 매트 십 번 스태프님.
어, 아니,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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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잠깐, 스탑, 스탑.
매트 십 번 스태프님 사회대 앞으로 와주세요. 매트 십 번 스태프님 사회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백이십 번 경기 김윤희 하도현님, 김윤희님 판정승입니다.